뭘까요?
모르죠.
비밀번호. 시세 생일이 6월이고 며칠이지?
러브니도 시세님 괴롭혔나 보다.
<laughs>
그쵸?
빨리 와봐요. 일로 와.
헐, 이거 부셔서 때리는 거예요? 대박 사건. 너무해. 시세님 불쌍해.
횃불 가져올까? 바다야, 같이 놀자.
아니, 또 시세 또 언제 깨가지고 또 러브님이랑 1대1 배틀하고 있네. 싸우지 말고.
<laughs> 도망치는 거 봐.
시세님 옆에 부서졌음. <laughs> 아니, 러브님 부수고 들어간다. <laughs>
최강 트롤러.
러브님 막 부수고 들어가는데.
아, 어떡해.
<laughs>
아유, 버릇이 못 됐어. 어?
왜?
아무것도 아닙니다.
어?
저 회포 때렸다. <laughs>
아유, 버릇이 못 됐어. 어? 로이스정님 어디 있어요?
여기 여기 여기.
로이스정님. 아유, 버릇이 못 됐어. 어?
선배님도 무적이.
왜 이렇게 뭐 웃겨?
잠깐만.
와, 시세 저거 진짜 못됐다. 와. 일어설려면 바로 내려치는 것 봐.
로이스정님 못 일어나요. 응, 수고.
와,
<laughs> 난 왜 자꾸 뭐야? <laughs> 찬비님이 응징했음.
아, 러브님 파티 나갔어.
응? 아, 러브님 왜요?
안 들어가.
하지만?
어.
하지만 된다는 거. <laughs>
파티 나가도 그거 통해요, 러브님.
아, 러버님 미안해요.
아, 게임 나갔어.
러브님.
안 할게요.
바다야, 같이 놀자.
뭘로 하지?
와, 시세 진짜 못됐다.
<laughs> 응징? 어.
러브님 깡 소리 나네.
러브님 일어나지를 못하네.
러브님 어디 갔어요? 아, 여기 있네?
여기. 일어났다.
도망감. <laughs> 응, 못 도망감. 아유, 버릇이 못 됐어. 어?
아, 짜증나.
만두님, 만두님, 천천히.
와.
저는 시세님이 엄마 계속 때려 받아.
아, 시사님! 시사님!
정은 안녕.
엄마 왜 때려요?
엄마가 잘못을 했어.
아. 아니.
뭘 잘못을 하길 웃기고 있어.
에?
어디 갔어? 아유, 버릇이 못 됐어. 어?
자, 준비. 오, 출발. 어, 러브님. <laughs>
<laughs> 이거 뭐.
러브님 지금 너무 재밌었고 지금. <laughs> 러브님 만족.
시작합니다.
바다야, 같이 놀자. 뚜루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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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뚜루, 뚜루루루루.